안녕하세요. 저는 아드리엘 솔루션 컨설턴트 윤선호입니다. 일잘러 마케터는 이런 데이터 솔루션을 씁니다 라는 주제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대부분은 퍼포먼스 마케팅 업계에 종사하고 계시거나 혹은 이제 마케팅 전략을 기획 중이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케팅의 종류는 점점 다양해지고 매체도 노출 지면도 다양해지고 있는데 현재 어떤 전략으로 마케팅을 운영 중이실까요? 사실 마케팅의 종류만 해도 소셜미디어 마케팅, 인플루언서 마케팅, 콘텐츠 마케팅, 퍼포먼스 마케팅 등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추리기만 해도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있고 저희는 이 중에서 퍼포먼스 마케팅 사이드에 조금 더 집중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솔루션들에 대한 설명에 앞서서 마케팅의 원론적인 이야기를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케터분들이라면 굉장히 잘 알고 계실 퍼널 마케팅 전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퍼널 마케팅은 인지, 고려, 전환, 참여라는 네 가지 단계의 유저 행동 기반 마케팅 전략인데요. 각 단계별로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인지는 아직 고객이 특정 브랜드나 제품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로 이 단계의 유저에게는 hooking point가 있는 컨텐츠로 유입을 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넥스트 스테이지인 고려 단계에는 고객이 이미 상품이나 우리의 서비스에 관심을 가지는 스텝이기 때문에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환 단계의 고객은 이미 상품이나 서비스에 신뢰를 갖고 이용을 시작한 단계이기 때문에 전환 결정에 대한 고객의 신뢰도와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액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참여 단계 같은 경우에는 기존 고객의 충성도를 높여야 하는 단계로 충성 고객, 즉 반복 고객을 육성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앞선 단계들과는 조금 다르게 retargeting 광고라든지 이메일 캠페인이라든지 다른 방향의 액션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렇듯이 퍼널 마케팅 전략이 제대로 워킹하기 위해서는 유저가 현재 어떤 스테이지에 있는지, 그리고 해당 스테이지의 유저에게는 어떤 메시지가 후킹하는지 명확하게 분석하고 그것에 맞춰서 이제 마케팅 전략을 유동적으로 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엔 funnel별로 광고를 운영할 때 광고 데이터뿐만 아니라 유저들의 데이터까지 명확하게 파악해야 유저 타겟팅에 따른 퍼포먼스 성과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대부분의 광고주님들께서는 각 funnel별 관계에 대한 퍼포먼스 마케팅은 유기적으로 잘 운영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트래픽 목표라든지 뭐 전환 목표라든지 retargeting 목표 등 이런 funnel별 목표에 따라서 캠페인 전략을 짜시고 잘 운영하시는 케이스들은 많이 봐왔습니다. 저희 내부적으로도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상세하게 목표를 짜고 있고요. 다만 마케팅 예산이 투입되고 유저의 인지가 발생하는 시점부터는 또 하나의 데이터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고객 데이터죠. 우리 광고를 보고 들어온 유저가 랜딩 페이지에 내에서 어떤 액션을 하기 시작하는지, 그리고 각 스테이지의 유저들이 어떤 부분에서 트리거가 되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지, 이런 데이터와 연관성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 성공적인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퍼포먼스 마케팅 데이터와 그에 맞는 고객 데이터를 유기적으로 분석하고 two track으로 캠페인을 운영하면서 유저들을 충성 고객으로 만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가지 데이터는 어떻게 파악하고 축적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데이터들은 캠페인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양은 점점 방대해져 갑니다. 이 단계에서 자동화 솔루션에 대한 니즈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대다수의 기업에서는 각종 마케팅 데이터나 고객 데이터 혹은 매출 데이터 이런 모든 데이터들을 엑셀이나 스프레드시트를 통해 수기로 취합하고 가공 reporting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의 양과 관계없이 사람이 매일 반복적으로 하는 작업이 존재한다는 거죠. 물론 데이터의 양이 많아질수록 휴먼 리소스도 점점 늘어나게 되고요. 그렇지만 이제 마케팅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캠페인 플래닝과 그 성과에 따른 의사결정 스테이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렇게 수기로 캠페인을 관리하고 데이터를 취합 및 가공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휴먼 리소스가 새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수기 관리하는 작업이 반복될수록 작업하는 사람은 지치게 되고 이에 따라서 휴먼 에러가 발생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이런 업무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데이터 솔루션이 등장합니다. 사람의 수기 반복 작업이 필요한 모든 스테이지를 솔루션으로 자동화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게 솔루션을 도입한다고 해서 이제 모든 이런 수기 작업들이 자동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회사에 알맞는 솔루션을 알아보고 도입한 후에 그 니즈에 맞게 활용하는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앞서 강조드렸던 고객 데이터와 마케팅 솔루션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각 솔루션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알엠, 이 굉장히 많이 들어보신 단어일 거예요. 한창 핫한 감자로 떠오르기도 했었죠. 고객관계 관리라고들 합니다. 현재 구글에 씨알엠 툴이나 씨알엠 자동화라는 키워드로 검색해보면 정말 수많은 솔루션들이 뜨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솔루션이 시장에 존재하는데 각 솔루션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씨알엠 툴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 명확하게 알고 계신 분이 있으실까요? 우리에게 알맞는 툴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현재 우리 회사가 어떤 기능이 필요하고 그에 따라서 어떤 툴이 필요한지 모든 옵션을 재고하고 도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솔루션들은 사실 씨알엠이라는 그 큰 괄호 하나에 묶여 있지만 씨알엠 솔루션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씨알엠 마케팅 솔루션과 씨알엠 영업관리 솔루션이 있죠. 씨알엠 마케팅 솔루션은 고객 행동 분석에 집중된 씨알엠으로 우리가 쇼핑몰이나 웹이나 앱에 접속했을 때 푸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케팅 정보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솔루션입니다. 앱 푸시 혹은 이메일, 카카오, 문자, 대량 발송 등의 역할을 해주는 솔루션이죠. 주로 이제 마케팅팀에서 많이 이용하는 솔루션입니다. 씨알엠 영업관리 솔루션은 말 그대로 영업관리팀에서 주로 이용하는 툴로 이제 세일즈 건이나 영업기회, 즉 딜에 대해 기록하고 추적하는 역할을 하는 툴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세일즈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해당 딜은 전체 파이프라인 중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 세일즈의 담당자는 어떤 액션을 취하고 있는지 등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트래킹하는 툴이죠. 지금 이렇게 두 가지로 저희가 분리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이게 막 정확하게 칼로 자르듯이 이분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중첩된 역할에 있는 툴들도 있고요. 개괄적으로는 이렇게 두 가지 갈래로 구분 가능한 것으로 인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중에서 마케팅 씨알엠 솔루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우리 회사가 씨알엠 마케팅 툴을 도입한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고려되어야 하는 것은 그 해당 솔루션의 난이도와 비용과 기능입니다. 물론 회사마다 니즈도 다양할 거고 필요하신 옵션도 많겠지만 제너럴하게 이 세 가지는 고려가 되어야 하고요. 더 세분화해서는 각각의 솔루션이 어떤 기능이 지원되는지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씨알엠 마케팅 툴은 기본적으로 고객 데이터 통합, 그리고 관리, 그리고 오토 메시지 발송, 성과 측정, 이를 기반한 유저 행동 분석 등의 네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만 여기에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면 오토 메시지를 발송하는 채널에서 이메일만 지원하는지, 카카오만 지원하는지, 문자만 지원하는지, 혹은 이제 웹이나 앱에 팝업을 띄울 수 있는지 이런 세분화된 기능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딥 다이브 해보면 해당 솔루션에 대한 국내 고객 서포트 팀이 있는지, 그리고 광고 운영된 캠페인에 대해서 성과 조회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성과에 대한 리포트는 어떤 depth로 제공이 되는지, 그리고 내부에 데이터베이스가 있으실 경우에는 내부 디비에 에이피아이로 연동이 가능한지 등 굉장히 좀 다양한 딥 다이브된 옵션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만약에 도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런 툴들을 앞서 둘러보시기보다는 우리 회사에서 지금 어떤 옵션이 필요한지에 대한 니즈를 먼저 내부적으로 수렴하시고 그에 맞는 툴을 도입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영업관리 씨알엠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기본적으로 세일즈 데이터 관리, 딜 프로세스 관리, 고객 데이터 관리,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고객 응대 창구까지 지원합니다. 가장 유명한 툴로는 이제 요 세 가지가 있죠. 세일즈포스, HubSpot, Pipedrive. 들어보신 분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세일즈포스는 시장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일 정도로 영업관리 솔루션에서는 굉장히 몸집이 큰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요 브라우저와의 뛰어난 호환성을 자랑하고 있고요. 디테일한 세분화 설정 또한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산업군에 상관없이 전체적인 버티컬을 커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실제 유저의 use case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도입하실 경우에는 참고하고 차용할 수 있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구글에 How to use Salesforce라는 것만 쳐봐도 관련된 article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다만 이런 세분화된 옵션 세팅 과정에서 인력과 비용이 다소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시장 내에서는 enterprise급의 규모가 있는 조직에 권장하고 있습니다. HubSpot은 세일즈포스 대비해서 유저 친화적인 유아이가 굉장히 강점인 툴입니다. 무료 버전도 제공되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유저분들께서도 사용 난이도가 평이하다는 말을 많이 해주시고 비용 옵션별로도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씨알엠을 경험하고 구축하기에 좋은 툴입니다. 세 가지 툴 중에서는 좀 특징적으로 마케팅 오토메이션에 특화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에는 전사가 활용하기 좋은 툴이었다라고 하면 HubSpot 같은 경우에는 세일즈팀과 마케팅팀이 함께 협업하면서 사용하기에 좋은 난이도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이프드라이브는 실제로도 현존하는 씨알엠 중에 가장 쉬운 툴이라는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씨알엠 자체를 처음 접하는 유저에게 추천드리는 솔루션입니다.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앞선 두 솔루션 대비해서 옵션이 조금 적을 수는 있으나 실제로 씨알엠을 처음 구축하고 영업관리라는 걸 처음 해본다 라는 기업들에게 굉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라이트한 툴로 딱 세일즈 팀에서만 집중하기 좋은 툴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씨알엠 데이터 솔루션은 이렇게 있는데 마케팅 데이터 솔루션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씨알엠 솔루션과 마찬가지로 구글에 검색했을 때 혹은 실제 유저분들이 저희한테 말씀 주시는 툴만 해도 이 정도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이 중에서 이제 익숙하신 툴도 있고 처음 보시는 툴들도 있으실 거예요. 대부분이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시트가 가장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이 툴들도 모두 각각 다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성과 데이터를 시각화해주는 대시보드 툴이 있고요. 마케팅 데이터를 추적해주는 앱스플라이어나 브랜치 같은 tracker에 특화된 툴이 있고요. 마케팅 데이터를 자동으로 취합해주는 연동까지 해주는 역할을 하는 커넥터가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와 커넥터 역할을 모두 하는 통합 대시보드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마케팅 데이터 솔루션만 해도 총 네 가지 옵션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시도록 실제 use case를 기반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아마 대다수 참석자분들께서 이용하고 계실 엑셀 혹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하는 케이스입니다. 각종 광고 매체에서 광고 성과 데이터를 계속 추출하고 엑셀이나 스프레드시트로 변환해서 리포트 양식에 맞추어 추가 가공을 하는 프로세스죠. 이 케이스의 장점은 가장 보편적인 방법으로 학습 요소도 적고 솔루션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타 기본 업무 툴과의 호환성도 굉장히 뛰어나죠. 다만 이런 경우에는 각각의 매체에 매일매일 접속해서 매일 성과를 추출하고 양식에 맞추는 과정 자체가 모두 사람의 손을 타고 전부 수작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작업자 또한 반복 작업으로 인한 업무 피로도가 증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결국 사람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휴먼 에러가 발생할 확률이 아주 높고 데이터를 취합할 당시의 데이터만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확인하는 시점에서의 실시간성은 떨어질 수 있다는 좀 아쉬운 점이 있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조금 더 축소하고자 나온 게 커넥터 솔루션입니다. 데이터 취합 과정 자체를 자동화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런 솔루션을 사용할 경우에는 데이터를 자동으로 모아주고 end destination까지 연결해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광고를 운영하실 경우에는 다매체 데이터를 한 번에 추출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 케이스에서는 커넥터 솔루션뿐만 아니라 연동할 수 있는 대시보드 솔루션이 별도로 필요하게 되고요. 이렇게 두 가지 솔루션을 연결하고 유지보수하는 과정에서 휴먼 리소스가 추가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성과 보고 시에 이 두 가지 솔루션을 모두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유실되는 데이터들도 있을 수 있고 실시간성 또한 떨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같이 혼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은 메타랑 네이버만 운영하다가 어, 나는 구글도 운영할래, 링크드인으로 운영할래 라고 하실 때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개발 리소스가 추가되는 점도 좀 아쉬운 점입니다.
그래서 개발 리소스가 충분하시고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운용을 하시는 케이스도 많지만 실제로 솔루션 자체를 두 가지를 끼고 운영하시는 거에 있어서의 리스크도 충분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보완하고자 이제 세 번째 솔루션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사 솔루션을 구축하는 방식인데요. 사실 요거는 조금 규모가 있는 기업들에서 많이 시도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앞선 두 가지 케이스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아예 자사 측에서 이런 솔루션 자체를 자사 데이터베이스에 맞게 구축을 하는 케이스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미 내부 데이터에 맞게 솔루션이 구축이 되기 때문에 통합과 유지보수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죠. 다만 이렇게 솔루션을 구축하는 데에는 상당한 시간과 개발 리소스가 소요됩니다. 그리고 이용하다 보면 분명히 버그도 발생할 수 있고 매체사에서 업데이트되는 내용들도 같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어야 할 텐데 이런 유지보수 과정에서도 기대했던 것보다 플러스 알파의 리소스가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과 비용적인 측면에서 비효율적일 가능성이 높고요. 데이터를 끌어오는 과정에서 크롤링 옵션이랑 자체 에이피아이를 개발하는 두 가지 솔루션이 있는데 만약에 크롤링 기반으로 솔루션을 구축하신다라고 하면은 데이터의 실시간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위험성도 존재하고 자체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때마다 데이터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는 리스크도 혼재합니다. 이런 모든 아쉬운 점을 해결하고자 시장에는 통합 솔루션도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데이터를 취합 및 연동해주는 커넥터와 데이터를 시각화해주는 대시보드 솔루션이 통합된 하나의 솔루션 형태죠. 이런 경우에는 솔루션을 하나로 통합해서 구축할 수 있고 모든 전처리 작업 자체를 자동화할 수 있기 때문에 업무 프로세스를 상당히 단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 솔루션 대비해서 실시간성 확보가 가능하고요. 데이터의 정확도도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저 사이드에서 이용하는 당시에 개발 리소스나 추가 리소스가 들지 않는 점에서 앞선 케이스들의 단점을 대부분 보완할 수 있죠. 다만 이런 통합 솔루션에도 좀 아쉬운 점은 존재합니다. 사실 아직 국산 툴은 많이 없고 해외 솔루션이 대부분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비용이 좀 비쌀 수도 있고 그다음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국내 매체도 지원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외산 툴의 경우에는 국내 서포트 팀의 지원이 어려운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서포트 팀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한국 기업들의 영업시간에 맞추어 서포트를 드리기 좀 어려운 아쉬운 점도 있죠. 그리고 특이사항으로 몇몇 솔루션은 별도로 운용하시는 광고 계정 자체가 연동이 어려운 케이스도 있습니다. 광고를 운영하실 때는 해당 기업에서의 소속된 계정으로 운영이 되는 것들만 데이터가 보여지는 케이스도 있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사실 보셨다시피 솔루션별로 지원하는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단순히 도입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이거를 도입하신 후에 우리 회사의 니즈에 맞게 계속해서 맞춰나가는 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맞춰나가는 과정에서 리소스가 조금 쓰이실 수 있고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수는 있지만 초기에 자리만 잘 잡아두시면 전체적인 업무 프로세스 자체를 확 줄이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에 맞는 솔루션을 잘 찾아서 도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